안녕하세요, 김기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스피드레이스 시즌투 서버 이 위였었자 키 백팔십일에 존잘남.
네, 오랜만에 시참, 칸, 시참 컨텐츠로 만나뵙게 되네요. 어, 지금 제가 있는 게임은 스피드레이스라는 게임인데, 이 게임에서는 이제 경주 게임이에요. 근데 일 등, 이 등, 삼 등이 나뉘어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정한 룰이 일 등에게는 삼 점, 이 등에게는 이 점, 삼 등에게는 일 점을 주는 방식으로 총 먼저 십오 점을 달성하신 분께 제가 로벅스라는 아주 어마어마한 상품을 드릴 거예요. 어, 근데 제가 이, 삼 등, 일 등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한테는 어, 로벅스를 지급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. 네. 제가 나중에 유튜브가, 어, 이보다 조금 더 성장을 할, 할 때 제가 기분 좋은 마음으로 로벅스를 더 스케일을 높이겠죠. 아무튼 이따 뵙도록 하죠. 네, 다 들어왔고, 자, 이제부터 시작해보자. 전 구경하는 거기 때문에. 자, 리찬. 그리고 지금 현재 일 등 리찬, 이 등 러너였던 것 같은데. 자, 이거 일 등, 이 등, 삼 등에게만 점수 주는 겁니다. 자, 리찬 엄청 잘하는데? 자, 리찬 완전 잘한다. 와, 리찬. 아, 리찬 떨어졌어. Oh my god. 자, 러너도 떨, 러너 떨어졌어. 러너 떨어졌어. 일 등 누구야? 와, 지금 다 잘 달리고 있고. 리찬 떨어졌는데, 아, 떨어졌는데도 일 등. 오, 리찬 일 등. 그 다음, 비브이비니 이 등. 그 다음, 더블유씨. 버그 때문에 늦게 출발하는 버그도 있더라고. 어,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감안을 해야 돼. 컴퓨터 핑이 안 좋으면은, 어, 그런 점은 좀 감안을 하고 플레이해야 되겠지. 자, 나도 뛰어보자. 나도 뛰어. 근데 나는 꼬리는 안 할 거야. 나는 꼬리는 안 하고. 자, 그래, 잘 오시나. 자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서, 여기를 점프하고, 아오, 이러면 안 됩니다. 자, 난 지금 관, 관전해야지, 관전. 자, 지금 여기서, 아, 지금 다 떨어졌어. <laughs> 오, 제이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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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제이제이 선두, 제이제이 선두. 오, 제이제이 감, 아, 떨어졌어, 저기서. 갈란, 갈란. 와우, 갈란 일 등. 갈란 일 등, 갈란 일 등. 자, 그 다음 또 누구지? 지금 여기, 여기서 다 막히는 것 같은데? 자, 더블유씨 이 등. 오, 더블유씨 완전 잘해. 자, 제이제이, 제이제이, 제이제이. 와우, 제이제이 삼 등. 오케이. 이찬이 삼 점, 그리고 더블유씨 삼 점, 갈란 삼 점으로 지금 공동, 공동 일 등으로, 예, 선두를 지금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나는 관전. 일단 내가 미리 먼저 가 있어.
지금 뒤따라오고 있죠. 러너, 어, 러너 이 등. 아, 러너 일 등이지. 내가, 나는 빼야 되니까. 오, 다들 잘해. 자, 여기서, 여기서 봐야지. 자, 러너 일 등. 그리고 아까 누구 못 봤는데? 다들 쭈르륵 다 가고 있어. 여기까지는 다 잘 왔네. 자, 그리고 저기가 하이라이트지, 저기가. 저 엔드 존. 요거가, 오! 러너 일 등, N, N Y C H, W C. 오케이. 일단 죽어. 러너, N I C H, W C. 와우, 더 잘해. 오늘을 위해서 연습한 사람도 있다던데. <laughs> 오늘을 위해서 연습한 사람도 있던데. 참 해야 돼. 아, 요건 신맵인데, 요거는 내가 볼 때 완주 못할 거라 예상한다. 진짜. 나도 처음 했을 땐 완주 못했거든. 이거는 완주가 어렵다고 봐. 그러니까 날 따라와. 음, 날 따라와. 얘들아. 날 따라와. 자, 여기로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날 따라와. 체크포인트 찍고, 에그 먹고, 그래서 이렇게 하고. 자, 봐봐. 이거 다 죽잖아, 지금 사람들. 다 못 따라오고 있어, 지금. 자, 이렇게 해서 하면 골인인데, 오, 뭐야? 와, 갈란. 와, 갈란 대박. 와, 갈란. 자, 지금 리, 리찬도, 아, 리찬 바로 앞에 떨어졌어. 자, 지금 다 떨어졌나요? 지금 다 떨어졌나? 일단 죽어. 어, 제이제이 여기 있네. 오케이, 아직 살아남네. 아직 살아있네. 제이제이, 러너, 오, 러너 이 등. 자, 누가 삼 등이야? 누가 삼 등? 아, 다 죽었어. 자, 누구지, 누구지? 오, 브이브이브이, 비비브이. 조금만 천천히. 괜찮아. 여기서 천천히 가도 이겨. 천천히 가도 이겨. 그렇지. 천천히 가도. 그렇지. 삼 등. 일 등 갈란. 육 점. 야, 이, 이게 샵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. 육 점. 또 러너가 이 점, 러너가 오 등, 오 점으로 이 등. 지금 삼 등은 더블유씨 사 점. 자, 아주 팽팽 아직까진 박빙이야. 자, 가자. 일단 내가 요거는 지름길 있자. 완전히 한, 완전히 한 방에 가는. 봐봐, 여기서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지름길. 자, 지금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서 저도 뺑 돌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여기서 어차피 죽을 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구경해보자. 자, 누가 여기가 골인지 이거는. 자, 일 등으로 오는, 일 등으로 오는, 오! 오, M, N, N I C H, W C, J J 순. 잠깐만, 이분. 어차피 이번 시참은 내가 유튜브에 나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상관없대. 오케이. 그러면 이분은 승패, 승패에 그 관여하지 않는다는 거니까 아주 기특하다는 마음으로 영상에 나오게 해주지. 짠. 자, 지금 일 등의, 오, 일 등 이 분, 이 분 일, 이, 삼 등 다 가지고 왔던데? N I C H, 원몽, 오, 원몽 일 등? 원몽? 와우, 원몽 일 등. 오, 일 등 갈란. 아, 이맵, 이맵 갈란이 잘하네.
<laughs> 고인물이랑 못하겠대. <laughs> 아, 다, 근데 다 공정한 거잖아. 다 모르는 게임이니까, 그치? 공정한 거지, 그치? 다 모르는 게임이었으니까. 끝부분에서 지금 내 뒤따라오는 건 러너. 체크포인트에서 기다리고 러너, 리찬, 그리고 또 누구야? 자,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야지. 여기가 중요해, 여기. 오, 자, 러너 일 등, 러너 일 등. 자, 러너 일 등, 이 등 갈란, 삼 등 더블유씨. 자, 지금 현재 중간 접성화. 아, 중간 접속해. 이제 여기서 더블유씨님이 일 등만 하면은 그냥 끝나. 더블유씨님이 이 판에서 일 등을 한다면 끝나는 게임입니다. 지금 현재 더블유씨님이 일 등, 십이 점으로 일 등, 갈란님이 십일 점으로 이 등, 그리고 러너님이 구 점으로 삼 등인데, 여기서 더블유씨님이 우승을 한, 아니, 일 등을 한다면 달라지겠죠. 지금 관전 보겠습니다. 자, 더블유씨님 어디 계시죠? 자, 더블유씨님, 자, 일 등 막아야 됩니다. 근데 일 등 아니라, 어, 러너님, 갈란님, 디엘님, 이렇게 경기 마무리. 자, 현재 일 등 갈란 십삼 점. 자, 이제, 자, 이, 이게 마지막 판이 될 것 같기도 해. 이게 매치 포인트일 수도 있어. 왜냐면 갈란이 십삼 점에서 이 등만 해도 일 등이거든? 그리고 더블유씨님, 러너님, 이렇게 세 분 중에서 나올 것 같아. 자, 이거 몰라요? 이거 몰라, 몰라, 몰라. 여기서 끝나는 거야. 여기서 누구 하나라도 실수하면 끝나는 거야, 여기서. 자, 마지막 맵 어려운 맵이. 갈란이 잘하는 맵이잖아, 이거. 아, 잠깐만. 갈란이 잘하는 맵인데, 이거? 갈란 지금. 아하, 일 등 내 거다. 막 긴장되겠지, 지금? 세 분 다. 더블유씨님이랑 러너님이랑 갈란이 다 긴장하고 있을 거야, 지금. 그래서 긴장해, 긴장하면 몰라. 이게 바뀔 수도 있거든. 긴장하면. 아이고. 봐봐. 나도 원래 이 맵 조금 했는데, 긴장해서, 나, 나도 긴장이 돼, 지금. 자, 이렇게 해서. 지금 아직 완주한 사람 없거든요. 자, 자, 어, 갈란! 최종 일 등 갈란! 최종 일 등 갈란이 됐어. <laughs> 갈란이 최종 일 등이야. 십육 점으로. 갈란님은, 아니, 근데 이건 공정한 게, 요거 스피드레이스 우리 지금 시청자에서 한 사람 없어요. 아, 일단은 총, 총 점수 말씀드릴게요, 그래도. 어, 리차님 팔 점, 비브이비님 삼 점, 일단 나 죽어. 더블유씨님 십이 점, 갈란님 십육 점으로 일 등, 제이제이 사, 엔아이씨에이치 팔, 러너 십, 십이, 십이 점, 예준 육 점, 디엘티제이 육 점, 원몽 삼 점으로. 자, 아, 근데 어차피 이건 다 공정한 게, 그룹에다가 며칠 전부터 내가 스피드레이스 한다고 말했고, 그리고 다 여기에서 시청, 스피드레이스 잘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다 공정한 거라고 생각하고. 잠깐만.
<laughs> 이제야 들어왔다는데. 아. 자, 소감 한번 간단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소감 말씀해 주시죠. 정말 기뻐요 라고 하시네요.